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프로듀스 엑스 백일에 출연했던 김성현님의 현재 상황, 심각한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가 올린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저는 인투잇을 시작하기 전 계약을 하고 계약금은 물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정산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휴대폰 요금을 내준다는 명분으로 최근 일 년 동안 한 달에 오만 원씩 받는 것 말고는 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받은 돈이 없습니다. 현재 저희 아버지는 택시기사를 하고 계십니다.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심에도 불구하고 생계를 위해 일을 나가셔야 하는 아버지를 지켜보며 지금 제가 경제적인 소득이 없는 일을 계속 하는 게 맞는 일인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인투잇을 시작하기 전 계약을 하고 계약금은 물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정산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인투잇 활동을 하며 집안 사정과 금전적인 문제들 때문에 너무 힘이 들었고 프로듀스 엑스 백일이 끝나고 나서도 제게 아, 보여지는 아무런 현실적인 계획이 없는 이 회사를 더 이상 믿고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프로듀스 엑스 백일이 끝난 후 개인적으로 팬미팅이라도 해서 그동안 저에게 힘이 되어주신 팬분들과 한 번이라도 더 만나고 소통하고 싶었습니다만 회사에서 개인 팬미팅은 절대로 안 된다는 답만 돌아왔습니다. 구체적인 앞으로의 계획도 없고 팬분들과 유일한 소통 창구인 에스엔에스에 사진 한 장 올리는 것조차 회사에서 막아놓은 상태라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버님이 디스크라는 지병이 악화되어 그나마 하시던 택시일마저도 그만두시게 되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당장 경제적인 보탬이 되는 일을 해서 집안의 보탬이 되어야 하겠다는 생각밖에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음의 위약감으로 삼억 오천만 원이란 돈을 요구하, 요구하더니 현 대표님께서 씨제이 측과 조정을 해주신다고 며칠 기다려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며칠 전 아버님께 대표님은 위약금 금액 일억 이천만 원으로 씨제이 측과 조정하셨다고 하며 어, 오늘 날짜로 인투잇 탈퇴를 공식적으로 발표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인투잇은 탈퇴하는 걸로 하고 위약금을 내야만 계약 해지를 해준다고 하셨습니다. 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현재 디스크가 걸리셔서 일자리가 없고 굉장히 경제적으로 안 좋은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보탬이 되려면 다행히, 당연히 수익이 있어야겠죠. 하지만 현재 수익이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현재 데뷔를 일단 못하셨으니까. 그래서 결국 개인이 지불했고 회사에서 이제 아무 활동도 시켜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방치한 상태라고 하네요. 아, 좀 안타깝네요. 굉장히 마음이 무겁습니다.